오월 십육일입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들에 갇혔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말씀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어떤 상황이든 관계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사람, 말씀이 들리는 사람은 그 상황 가운데서 일어서게 되고 승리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가고 하나님의 인-, 말씀으로 인도함 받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알려주시는 것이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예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이 절에 보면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요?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러니까 일을 행하시고 진행하시고 그것이 완성되고 성취되도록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 이름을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뭐 전능하신 하나님이 누구냐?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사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심을 믿고 우리 하나님께서 부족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성취하실 줄 믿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창조의 능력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행하심을 믿고 사는 우리의 삶이야말로 복된 삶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알려주시냐면 하나님 자신을 먼저 알려주세요. 우리의 인생과 신앙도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호세아의 말처럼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러분, 하나님을 알면 그 인생은 절대로 낙망하지 않아요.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아요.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을 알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영광 가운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알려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알지 못한 내가 알지 못한 은밀한 일을 보이시겠다고 말씀하세요. 두 번째는 뭐냐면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과 삶에서 뭐에 승부를 걸어야 되냐면 그 하나님을 안다면 두 번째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짖는 거는 우리의 몫이에요. 그 어느 누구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니까 단순히 이것을 그냥 뭐 어떻게 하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외치고 선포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우리의 몫이에요. 이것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내는 나가 응답하겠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응답하신다니까 부르짖으면 응답하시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는 거니까 부르짖으면 하나님 보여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과 삶 가운데 풀리지 않는 것들, 열리지 않는 것들, 해결되지 않는 것들이 열리고 풀리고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을요? 크고 비밀한 일들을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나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들을 보고 알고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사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뭐냐, 하나님께서 일어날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시냐면 비록 너희가 죄짓고 분노함으로 내 얼굴을 가리었지만 이제 육 절에 보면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하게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제 지, 고쳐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그리고 또 하나 뭐냐, 풍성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연약함과 한계, 부족함들은 우리 주님이 고쳐주시고 치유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격적인 것, 외적인 것, 내적인 것, 삶의 모든 연약한 것들을 고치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포로를 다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잡혀갔던 그들, 소망 없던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묶였던 것들, 매였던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풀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구절에 보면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영광과 찬송이 될 것이요, 내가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 떨리라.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다시 그들이 어떤 존재가 되냐면 기쁨의 이름, 영광과 찬송이 되는 완전히 존재가 바뀌는 일이 일어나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바꿔주신다니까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과 찬송이 되는 존재로 바꿔주세요. 우리 스스로가 무너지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두려워 떠느냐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보이는 우리 때문에 두려워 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기쁨과 즐거움과 예배와 감사와 찬양의 소리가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다 황폐하여 주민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다니까요. 근데 다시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냐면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린 자의 소리가 다시 들릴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영광스러운 찬양과 감사와 믿음의 고백, 기쁨과 즐거움의 탄성들이 터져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서 기쁨과 탄성과 감사가 터져나올 뿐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원하며 정말 주님 앞에서 그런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이 되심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도하며 우리의 삶에 놀라운 회복과 응답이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와 찬양과 믿음의 고백과 영광이 터져나오는, 기쁨과 즐거움이 터져나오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응답의 하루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